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댄스를 사랑하시는 남녀 매니 여러분, 밤낮으로 댄스 연구하고 보급하시는 선후배 남녀 원장 여러분, 얼마나 노고가 많으십니까? 학원이 자꾸 리듬 댄스 학원이 침체기에 맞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댄스 옛것을 옛것 육 스텝을 버리지를 못했기 때문에 옛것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과거 오십 년도에 들어온 삼각발을 여러분들 제, 제, 저를, 저를 무시하, 제가 무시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됩니다. 엉터리, 엉터리 원장이 무척 많다. 거진 다 엉, 엉터리 원장들이에요. 그래서 춤이, 댄스가 재미가 없는 것입니다. 기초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삼각발. 여러분, 모든 것은 삼각발. 삼각발을 숙달을 해야 합니다. 삼각발을 숙달을 안 하고서는 춤을 잘 춘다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자기가 그냥 멋대로 만들어낸, 만들어서 낸 춤입니다. 그거는 아닙니다. 규격이 있는 댄스를 해야 됩니다. 규격. 정확하게 규격이 되어 있는 댄스가 삼각발입니다. 삼각발에서 사박잔발, 육박이 다 나오는 것입니다. 그거 가지고 이쁘게 댄스 할 줄 몰라서 그래요. 그래서 엉터리 원장들만 모였다. 저는 다 엉터리 원장이라고 옛날부터 비웃었습니다. 왜 비웃었느냐? 그 원장들보다 선배기 때문에 비웃었습니다. 지금 유튜브에서 찍는 원장님들 있잖아요. <laughs> 춤추는 사람들 있잖아요. <laughs> 웃긴다. 그냥 웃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유튜브 시대를 맞았습니다. 근데 유튜브가 아니라 개튜브예요. 개튜브. 에... 컴퓨터, 핸드폰을 소지하신 분들은 무조건 되고 유튜브 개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튜브라고 합니다. 유튜브에 대고 쌍스러운 소리는 다 합니다. 다 해. 그리고 어떤 원장이고 어떤 분이고 유튜브 개설을 합니다. 개설을 하면 자기 춤이 잘났다. 아, 내 춤이 최고다. 그리고 거기다가 영상을 처음엔 많이 올립니다.
시간이 갈수록 영상이 못 올라가요. 왜? 할 게 없어요. 발이. 무슨 발을 할 건데? 아니 무슨 발을 해서 영상을 올릴 건데? 올릴 발이 없습니다. 여러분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하다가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하다가 만다. 그래서 원장 여러분들은 이제는 개개인들이 채널을 만들어서 나는 최고 방송이다. 나는 홍길동 방송이다. 나는 누구 방송이다. 이름을 따서 하십시오. 하는데 그 사람들이 오래 못한다. 절대 오래 하면 내 손에 장을 짓습니다. 춤을 오래 영상을 올릴 수 있으면 내가 손에 장을 짓습니다. 하다가 맙니다. 하다가 말고 이제 촬영하고 싶은 다른 데로 눈을 돌려요. 다른 곳으로. 콘텐츠를. 그래서 안 되는 것입니다. 또 스피치. 이 말로다가 말로 내가 방송을 해야 되겠다. 절대 못합니다. 하다가 못합니다. 하다가 못합니다. 저는 어떤 방송, 정치적인 방송도 하고 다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자, 이재명이 그 당 대표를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원에서 저는 지금도 병원이지만 병원에서 이재명이 댓글만 써줬습니다. 왜? 이재명 대표님 영장이 안 나올 것입니다. 기각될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증거가 없습니다. 증거가 없다. 쌍방울은 뭐가 없느냐? 쌍방울은 이북 사람이 와야 돼요. 이북에서 와야 돈 받은 사람이 와야 내가 돈을 이재명 대표한테 받았습니다. 해야 증거가 되죠. 그래서 쌍방울은 절대 구속할 수가 없다. 그리고 아무리 많아도 증거가 없는 지금 형편이다. 그러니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댓글을 많이 썼습니다. 그랬더니 나보고 뭐라고 그러냐면 그 이재명이가 아니라 그 댓글 본 사람이 한번 여의도 오세요 그러더라고. 하도 세니까. 아우 박사님이시네요. 그래. 그래서 저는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이랬어요. 저는 있잖아요. 스포츠 댄스 학과를 나왔어요. 스포츠 댄스 학과를 나와서 박사 학위를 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천봉 춤박사입니다. 우리 댄스 하는 사람들이 삼십만 명이 있어요. 삼십만 명. 나한테 잘해야, 좀 잘해야 삼십만 명 표를 줍니다.
거기서 얼마라도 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나한테 난리가 났어요. 전화도 오고 지금. 잘하면 내가 정치로 나가게 생겼어 지금. 잘하면 천봉이가 정치로 나가게 생겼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다 부질없어요. 부질없어요. 우리는 뭐가 좋냐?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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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이 두 가지가 좋아요. 그 두 가지가 무척 좋아요. 음악만 들으면 머리에서 엔돌핀이 막 돌아요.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 에, 저는 할 것이 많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어떤 댄스를 하는 거냐. 자, 리듬짝이에요. 절대 다른 말 하면 안 돼요. 리듬짝입니다. 거기다 천봉이 리듬짝, 홍길동이 리듬짝, 또 주연이 리듬짝 하면 상관없어요. 주연이 이 원장님은 여러분들한테 그래 나름대로 많은 걸 줬습니다. 근데 잠시 쉽니다. 그만합니다. 그만해요. 네. 그리고 여러분, 댄스가 우리는 리듬짝, 지리박, 리듬짝, 지리박을 추고 있습니다. 거기다 다른 거 붙이면 절대 안 됩니다. 리듬박, 리듬짝, 지리박이다 이런 얘기예요. 거기다 다른 거 붙이면 안 돼요, 여러분. 또 한 가지 말씀을 드릴까요? 그 다음에 사박 잔발. 사박 잔발은 같이 어울려져야 합니다. 예, 여러분. 그 다음에 이사육. 이 세 가지 춤이 돼야 됩니다. 세 가지 춤만 추세요. 뭐 유튜브에서 어떻게 올리고 이렇게 올리고 절대 말 듣지 마세요. 그 춤만 열심히 추세요. 그러면 거기서 뭐가 다른 게 나오죠. 다른 댄스가 나옵니다. 예, 그래서 모방해서 올리는 댄스를 자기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댄스는 누가 누구께 임자인지 몰라요. 진짜 임자인지 몰라요. 어떤 사람 건지. 기가 막힐 노릇이죠. <laughs> 이렇게 지금 돼가는 유튜브, 개튜브, 거기다가 욕지거리 하는 사람들은 지금 어떤지 알아요? 사이트를 죽이려고 그래요. 거기다 욕하는 사람 유튜브가 몇 개가 있어요. 그 사람 사이트를 지금 사십 명이 사인 받았어요. 지금 거기 있는 유튜브 캡처, 캡처를 다 해서 변호사한테 다 뺐습니다. 여러분, 거기 있는 유튜브 글씨 욕하는 걸 다 빼가지고 캡처해서 변호사한테 저기 했어요. 그 뭐지? 아유, 아, 속기, 속기 떴어요. 속기. 속기 떴기 때문에 그 유튜브는 잘하면은 삭제될 수가 있어요. 앞으로 유튜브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이라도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춤 가지고 얘기하면 안 돼요. 절대 얘기하면 안 됩니다. 병신 보고 병신 그러면 좋겠습니까?
하지 마세요. 지가 병신인지 모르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자, 여기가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끝까지 농론하고 말수, 말을 할 수 있다. 근데 춤추는 사람들, 영상 올리고 춤추시는 지금 유튜버 하시는 분들 하다가 말아요. 춤이 없어요. 춤이 뭐가 있어요? 그때들이 춤이 뭐가 있어요? 그렇게 춤을 매일 스텝을 올리고 뭘 올리고 하던 주연쌤도 그만뒀는데 그만뒀는데 집까지 게 뭐가 있다고 발을 올려. 무슨 발을 올리냐고요? 아, 내가 말 좀 물어볼게요. 무슨 발을 올릴 건데요? 예? 착각하지 마세요. 예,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계가 있다면 한계가. 또 지겨워서 안 봐요. 천봉 있고 왜 안 보는지 알아요? 가르쳐 줄 거예요? 하도 매일 하니까 안 봐. 안 봐. 그전에는 많이 봤어. 오천 명, 팔천 명, 만 명, 이만 명씩 봤다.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은 안 봐요. 봐봤자 오백 명, 천 명이에요. 오백 명, 천 명. 여러분, 그렇게 아셨어요? 제 토크는 그냥 이백 명만 보면 돼. 이백 명만 돼. 이백 명이 팔백 명, 천 명 되는 거니까 이백 명만 보면 됩니다. 그것도 누가 보면 입이 싼 사람들이 있어요. 입이 싸. 천봉이 새끼 뭐 올렸더라? 야, 천봉이가 뭐 이러더라? 이렇게 입이 싼 사람이 있어. 그 사람들만 보면 돼. 그 사람들이 웽겨주니까. 웽겨주니까. 그 사람들이 막 웽긴단 말이야. 천봉이 새끼 나와서 막 이지랄하더라. 그, 그게 또 그래. 야, 천봉이 새끼 나와서 이러지, 이지랄하더래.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아셨죠? 그래서 말은 하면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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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서 간다. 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여기서 병신 같은 춤을 추고 빤스만 입고 춤추면 조회수가 얼마 나오는지 알아요? 삼십만이 넘게 나와요. 삼십만이. 궁뎅이 하나 내놓고 십 호 한번 사람을 내놓고 해볼까요? 삼십만이 넘게 나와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하시고 학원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학원이 줄어들어요. 근데 오래오래 하고 있으면 이제 사교 댄스 하던 젊은 친구들이나 리듬짝을 배우러 옵니다. 사박 잔발도 배우러 옵니다. 이사륙도 배우러 와요. 그런 시대가 열려요. 계속 오래 해야 됩니다. 근데 뽕발이다 통합 리듬짝은 없는 거예요. 어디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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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어의 발이 있어요. 절대 없는 거예요. 그냥 리듬짝에 리듬짝으로 처음 했으니까 리듬짝에 사박잔발에서 사박잔발이에요. 이사거리에서 이사력이다. 이런 얘기예요. 거기 통합 리듬짝이 어디 있어요? 뭐가 통합 리듬짝인데? 통합 리듬짝은 사교댄스, 라틴댄스, 스포츠댄스, 차차차 댄스, 숫자 댄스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야 통합짝, 통합 리듬짝이다. 이거야. 통합 댄스다 이거야. 통합 댄스 사이트는 내가 갖고 있어요. 통합 댄스 사이트는. 그건 뭐냐? 모든 댄스가 다 통합이다 이거야. 통합 댄스야. 그래서 통합 리듬짝이 아니다 이거야. 여러분, 그 댄스는 없는 겁니다. 그냥 리듬짝, 리듬 댄스 이렇게 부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우리 어저께가 추석이고 오늘은 토요일이에요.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아유, 재밌겠다. 어디? 콜라텍. 콜라텍 가서 아는 사람들 보고 뭐 보고 끼부리고 춤추면서 끼부리고 난 춤추면서 끼부리는 게 참 재밌어. 이렇게 웃고 놀고 아우 막 이러고 놀는 게 참 재밌단 말이야. 이럴려면 안 가. 이거 못 들어와. 못 들어가냐고 이걸 이럴려면. 그냥 웃고 그냥 이렇게 막 끼부리고 여자 여자 안에 있으면 아 그래 그래 아 이렇게 이게 재밌다 이거야. 그 여자가 좋아서가 아니야. 야 이러고 웃고 이게 재밌다 이거야. 어 왔어? 아 그래 그래 이게 재밌어서 그러지. 무슨 그 여자가 좋아서 막 끼부리고 그런 게 아니라 말이야. 어 왔어? 어, 어 그래. <laughs> 이게 좋아서 그러는 거지. 이런 재미가. 오해하지 마세요. 그거 안 하면 재미가 없어요. 콜라텍에서. 여러분.